안녕하세요. 순풍산부인과 보시면서 그동안 많이 즐거우셨죠? 네, 앞으로도 여러분들 더욱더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뭐 사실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재밌게 해드리지 못했지만 나름대로 현모양처의 모습을 보이면서 어, 저의 그 우아한 그 여러 가지 미모와 아무튼 뭐 <laughs> 저의 그 재미난 모습들을 한번 지켜봐 주시죠. 행복하세요.
언니 진짜 못 뛴다. 어쩌다 이렇게 됐어?
야, 너도 애 엄마 대박 기집애야. 아우 죽겠네. 아, 나 다시 냥여라 내가.
그럼 언니 여기 있어. 나 공원 한 바퀴만 더 돌고 올게.
알았어.
음.
어. 어, 그, 고맙습니다.
자, 어느 쪽일까요?
예?
맞춰보세요.
어머, 저기, 예, 예, 여기요.
<laughs> 맞췄으니까 드릴게요.
언니! 언니!
아유, 왜들 이렇게 늦게 오냐?
네, 마시고 그만 나올게. 자, 어머, 근데 새벽에 운동 나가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 있지? 태란아, 내일도 꼭 가자.
예. 쟤 왜 저렇게 기분이 좋은 거냐?
어머. 아, 미쳤어, 미쳤어, 정말. 아, 내가 왜 이러지?
오셨군요.
좋은 아침.
이거 좀 봐요.
어머, 코스모스네요.
잠깐만요. 야, 참 잘 어울리네요.
아, 예.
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 있는데.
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림 좋다, 이 인간아.
여, 여보.
아침마다 어딜 가나 했더니 인연 만나러 다닌 거였어, 인연?
여보, 여보, 그, 그게 아니고. 장모님.
말하는 것 좀 봐라.
장모님, 왜 이러세요?
너 이 자식 내 여동생을 놔두고 바람을 펴? 어디 내 손에 한번 죽어봐.
주말마다 창평에서 만나는 게 바로 니년 맞지?
코스모스 한들 피어있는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
어, 다 만들었어?
예. 자, 여기 보세요. 예. 자, 셋이 똑같이 삼 등분 했어. 됐지? 자, 봐.
아이고, 아이고, 그거는 불란서가기 한번 힘들다 힘들어 그냥.
어?
니네 그냥 큰 이모 한가만님 내가 가는 건데 그냥.
아, 저기 저 너희들이 이걸로 결정 나면은 그냥 찍소리 없기야.
네. 저, 아빠 대신요 삼세 번 해요. 그래서 많이 나온 사람이 가기.
그래 아빠, 세 번 해요.
그래, 아빠 세 번 해요.
어, 그래 그래, 좋, 그래 좋겠다. 그래 돌려.
예. 자, 들었습니다.
짠!
아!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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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지?
아니 아직 반 남았어. 왜 이래?
자, 자, 저 또 돌립니다. 자, 자.
대단하다.
어, 당신이다!
언니랑 나랑 이번 판에 다녔다.
맞아 맞아. 아, 무슨 소리야? 다음에 나 나오면 다 동종함이란 말이야. 왜 이래?
예, 예. 자.
안녕하세요. 오태란입니다. 예, 제가 순풍산부인과 그동안 열심히 하긴 했는데요. 제가 한 거에 비해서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많은 사랑을 주셨어요. 그 점에 대해서 무척 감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어, 또 어, 그동안 또 보내주신 만큼의 또 사랑과 관심 그리고 어, 또 격려 부탁드릴게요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
미달이가 된장 뚜껑을 다 깨놨네.
그거 다치지 않았냐?
다치지 않았는데 완전 깨졌어요.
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 독수리 오형제한테 맡기세요.
예?
그러니까 저 된장독이 깨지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독을 수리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독을 수리하는 다섯 형제, 독수리 오형제한테 맡기면 된다 이런 말씀이죠.
<laughs> 아우 진희 씨.
음.
어.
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독수리 오형제는 만화 영화거든요. 그 만화 영화에서는 새로 나오죠. 근데 손녀 따님이 독을 깼다는 소리를 듣고 저는 아, 거기서 이 그 독수리를 독을 수리하는 걸로 고치면 재밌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죠. 이건 전적으로 저 순발력이었습니다.
그래, 아버님은 무엇이고?
예, 제주도에서 농장하십니다.
어, 그럼 고향이 제주야?
예.
어, 근데 제주도 사투리는 안 쓰네.
아, 예, 저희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서울로 전학 왔대요.
어.
네, 과일 드세요.
어.
예.
잘 먹을게요.
어, 너 저 혜교 아까 너 인사했니?
예, 태란 씨 막내 동생이라고.
어.
언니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예, 저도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조각하신다면서요?
예.
어, 그래, 조각한 지는 오래됐어?
예, 전공한 지는 한 십 년 됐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정식으로 활동한 건 한 삼 년밖에 안 됐습니다.
아니 그럼 저기 주로 저 어디서 공부를 하셨나?
파리에서 공부했습니다. 처음엔 파리 제이 대학에 회화 공부하러 갔었는데요. 어느 날 시몽지디의 조각을 보고 너무 심취해가지고요.
음.
이 학년 때 조각으로 전공 바꿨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회화보다 조각이 적성에 더 맞더라고요.
근데 기름값도 비싸고 해가지고 경차로 한 대 뽑았다. 어? 야, 다 타. 내가 태워다 줄게.
야야야야, 이 조그만데 어떻게 다 타? 사람이 몇인데.
얘가 내 차를 무시하네. 엠마 여기 열 명도 더 타.
정말?
우리, 우리 한번 해볼까?
콜!
좋지?
좋아, 좋았어, 한번 해보자.
그래.
상규 씨, 그냥 가요.
아이, 재밌잖아요. 한번 해봐요. 자, 태란 씨부터 먼저 타고. 어, 좋아. 하나, 둘.
아, 나 집에 들어갈래.
아, 자, 자, 셋. 자, 네 명. 야, 들어가, 들어가. 다섯 명. 야, 이쪽으로 타시고.
야, 좀, 좀, 좀. 아유, 아유, 이거 어떻게. 자, 들어오시고.
자, 야, 야, 결정 났어, 결정. 여덟 명까지 충분히 탈 수 있어.
아참, 어, 태란 씨 혹시 그거 알아요? 손이 얼굴보다 크면 굉장히 부자로 산대요.
그래요?
네, 태란 씨도 한번 대봐요. 손이 얼굴보다 큰가 보게.
얼굴이 크죠?
속았죠? <laughs> 속았죠?
바람에 치는 바람 잔잔해져 오면 언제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
자, 가운데 금에서 오십 센티미터만 끌려가도 무조건 지는 거예요. 자, 알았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준비됐죠?
그렇지. 그럴 수 있죠.
자, 화이팅! 준비! 시작!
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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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태란 씨 뭐예요? 힘 좀 잡아, 힘 좀! 영차! 영차!
야, 빨리 엉덩이 이름 써요. 아, 빨리 이름 써.
아, 저기요, 저 그, 그건 좀 안 하면 안 돼요?
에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아, 빨리 엉덩이 이름 써요.
그럼요.
빨리 엉덩이 이름 써요, 빨리.
아, 씨발 뭐해? 아, 그래. 자, 진 팀들 일렬로 줄 쫙 서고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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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엉덩이로 이름 쓰기 시작.
아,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그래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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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태란 씨 제대로 해, 제대로.
아, 제대로, 제대로.
아이.
에이. 그렇지.
야, 죽인다, 죽여.
저기요, 저 좀 앉으면 안 돼요?
아, 무슨 소리야 지금 엉덩이를 이렇게까지 썼는데.
아, 안 돼, 안 돼.
야, 우리 지구 못 배긴 삼이 알지?
또 붙어, 또 붙어.
야, 김하전 어때?
어, 뭐.
김하전.
김하자, 좋지, 좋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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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하전부터.
좋아,
어, 지금까지 계속 거기서 일하고 있죠. 좋아요. 분위기도 좋고요.
예. 저 그럼 진수 씨가 설계한 건물 중에 혹시 제가 아는 건물도 있어요?
아, 제가 설계한 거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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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, 어머 괜찮으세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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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좀 닦으세요.
아, 예, 괜, 괜찮아요.
어, 어.
예. 아우, 감사합니다. 예. 미안해요. 늦었죠?
아니에요. 그래, 잊어버리자. 털만 안 보이면 저렇게 깔끔하잖아.
태란 씨 아직 저녁 안 먹었죠?
네.
내 오피스텔이 이 근처인데 우리 집에 가서 밥 먹을래요? 특별 요리해드릴게요.
음, 정말 맛있는데요? 이런 건 다 어디서 배우셨어요?
이태리에서 유학할 때 옆방 친구가 요리사여서 많이 배워뒀죠.
음, 그래요?
근데 이거 여자한테 만들어주긴 처음이에요. <laughs> 어? 불이 왜 이러지?
어, 저 전구가 나갔나 본데요.
<laughs> 간지 얼마 안 되는데. 저 잠깐만요. 아, 이게 요새 자꾸 왜 이러지?
잡아줄까요?
아, 괜찮습니다. 예, 됐습니다. 아휴. 자, 아. 아, 아, 참. 내가 사무실 옮기는 거 얘기했나요?
아니요. 사무실 옮겨요?
아, 깜빡했네. 내일 모레 이사 가거든요.
아,
전화번호도 바뀌는데 적어줄게요.
예, 예. 잠깐만요.
예.
여기다 적어주세요.
예. 일칠 이거거든요. 유니온 빌딩 오 층. 전화번호가 칠사일에 칠사일.
네, 안녕하세요. 송혜교입니다. 어, 작년 한 해 동안 순풍산부인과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올 한 해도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 동안 어, 많은 좋은 일들과 행복한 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저 혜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순풍산부인과를 찍겠습니다. 어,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오빠. 어, 오빠.
그땐 진짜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더라. 걔를 가서 또 만나냐. 아, 그래서 내가 모른 척 하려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는데, 아, 그 자식 날 먼저 알아보고 달려오는 거야. 아유, 내가 도망갈 수도 없고 진짜.
저기 오빠.
응.
아, 저기 잠깐 차 좀 세워주세요.
왜?
저, 저기 화장실 좀.
그래? 휴게소가 어디 있나?
어, 저기 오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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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세워주세요. 아.
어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겠어?
어, 예, 오빠 차에 들어가 계세요.
아, 여기 화장실 있으려나 모르겠다.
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그 차에 가 계세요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에? 어?
화장실 좀 쓸게요. 혜교야, 괜찮아?
네. 어? 어? 아우 씨, 어떡해. 아줌마, 아줌마.
어, 혜교야, 왜?
아, 아니에요. 아줌마 좀 불러주세요.
왜 그래?
아니에요.
혹시 휴지가 없어서 그러니?
네.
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.
아, 이거 어떻게 놓지? 혜교야! 밑으로 넣는다! 혜교야, 받아! 괜찮아?
네.
진작 말을 하지. 그렇게 힘들도록 왜 말을 안 했어? 자, 이제 가자.
아이씨, 쪽팔려, 쪽팔려. 아이.
어우, 맛이 좋은데?
괜찮냐?
하, 망했어, 망했어. 오빠가 날 어떻게 생각하겠어.
어, 혜교야! 그쪽 아니야? 차 저쪽에 세웠어.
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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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씨.
혜교야, 괜찮아?
예. 아, 죽고 싶어, 죽고 싶어.
자. 어휴, 너 취했나 보다. 걸을 수 있겠어?
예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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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엎혀, 엎혀, 엎혀.
어, 아니, 괜찮아요.
아유, 엎혀, 엎혀.
아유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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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법 나갔는데.
참. 아이씨. 아, 진짜 오늘 왜 이러지? 아, 속옷 또 왜 이러지? 아, 올라올 것 같아. 오빠, 저기 내릴게요.
괜찮아, 괜찮아.
오빠, 저 잠깐 내려야 될 것 같은데.
아이, 괜찮다니까.
아니, 저기. 어, 오빠 잠깐만, 저기. 잊지 말자 십 대 과제. 어린애 같이 보이지 말자. 덜렁대지 말고 말할 땐 재치 있게. 아이들과는 친하게. 사치스럽게 보이지 말고 절대 울면 안 돼. 단순하지 않고 지적인 분위기를 강화하고 노눈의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하자. 끝으로 통통하다는 소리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시선 얼굴에 집중시키자. 오빠 가요.
야, 너무 애기 같은 핀을 꽂고 다니냐? 통통한 애가 이런 꽂고 있으니까 진짜 애기 같다. 이거 비싸 보이는데? 어, 야, 나 차 웃겼다. 아유, 우리 덜렁공주 또 놀러 간다니까 좋아서 정신을 못 차리네. 야, 너 또 왜 그러냐? 너 또 우니? 단순한 애가 왜 이렇게 예민하니?
다음은 우리 어린 화백들이 만든 조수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니 뭐야 이거? 이거 똥 아니야 이거?
변 혹은 분이라고 해주세요.
아, 당신 애들한테 뭘 만들려고 그런 거야 도대체?
아, 이 사람 보자 보자 당신 예술가 맞아?
아, 형님, 참으세요, 참으세요.
아, 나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도대체?
아, 형 참아, 왜 그래? 아, 왜요? 빨강변, 파랑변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정배는 염소똥을 만들었는데 저 칭찬 많이 해줬습니다.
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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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칭찬은 무슨 칭찬이야 이 사람아.
아니, 이거 봐. 아니, 뭘 만들라는 거야 이 자식아 나 도대체.
아, 형, 아, 그만해, 왜 그래요? 아, 이러지 마세요. 변이면 어때서 그렇습니까? 아, 아저씨는 화장실 안 가요?
뭐 이 자식아, 너 아니야 이 자식이 진짜 이게.
뭐,
아유, 이걸 그냥 예술 무슨 예술 이런.
이거 예술입니다, 예술. 어, 어, 나, 나 이 작품이
이런 자식아 무슨 예술이야. 아니. 어, 야, 야 먹어 똥이야. 예술 먹어, 먹어, 먹어 이 자식아 먹어, 먹어.
둘, 셋.
저기요, 옷을 좀 걸치고 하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입고 하니까 기분 이상해요.
안 됩니다. 여러분 원래 이런 복장으로 하게 돼 있어요. 규칙대로 하십시오. 자, 몸 바꾸고 하나, 둘, 셋.
저기요, 자기 전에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죠. 이렇게 땀을 쫙 빼고 팔 분간 샤워한 다음에 자면은 하루에 피가 싹 분되는 거 아닙니까? 몸 바꾸고 하나, 둘, 셋.
저기요, 아까 시간 해보니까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조깅하던데 너무 일찍 일어나는 거 아닐까요?
둘, 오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네 시에 일어나야 됩니다.
오 킬로미터를 달려요?
오 킬로미터 조깅 후 부녀회 회원들과의 에어로빅 강좌! 이게 바로 규칙입니다. 몸 바꾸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땅이 쩍쩍 갈라지고 지구가 당장 망해야 돼요.
비가 와도 합니까? 아, 왜 그래야 되죠?
규칙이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신전 운동 시간이 끝났습니다. 세면장으로 갈 때는 정리 운동을 하면서 갑시다. 자,
네?
빨리 넘으세요.
아, 예.
하! 아, 약해요. 팍팍 넘어줍시다. 팍!
팍팍!
그렇죠.